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녹화 잠깐 켜봤고요. 오늘 녹화 켠 이유는 아마 한동민 강화한 것까지 여러분 다 보셨을 겁니다. 8카까지 만들었는데 그 추가로 제가 방송 중에 녹화를 켜지 않고 8위를 했더니 한 번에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타순이 완성이 됐습니다.
현이, 최정님 현이도.
9카까지, 한동민 9카까지. 1차적으로 일단 대충 이렇게 해놓긴 했어요. 9번 박재상까지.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타순 변경을 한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네, 제 팀, 제 스스로 제 팀을 좀 평가하고 타순을 좀 짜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뭐 팀 상담 뭐 이런 거 해드릴 때마다 타순 질문 들어오면은 늘 말한 게 앞에 강한 타자들을 좀 많이 배치하고 본인이 잘 치는, 잘 맞는 타자들을 배치해서 많은 기회를 창출해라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전 자원놀이 안 합니다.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 지금까지는 뭐 리드오프 이정후 잘해오고 있기 때문에 1번 뭐 바꾸고 싶지 않고요. 예, 문제는 2번 타자의 한동민이냐 안치홍이냐인데, 저는 이제 한동민을 좀 둘까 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예, 이게 나을 것 같아. 실제로 SK에서도 한동민이 2번에서 강했고, 또 제가 이제 좋아하는 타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동민을 좀 2번으로 땡겨서 써볼까 해요. 그리고 3번의 최정 뭐 스킬 때문에 고정이고요. 4번 박병호도 고정, 5번 박정원까지 고정. 6, 7, 8, 9가 문제인데, 6번 안치홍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7번이냐, 포수 홍성흔을 이제 7번에 둘 거냐 8번에 둘 거냐, 그게 문제인데, 여러분이 볼 때는 좀 어떠세요? 이제, 예, 이 둘을 바꿀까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쓸까요? 뭐 자원놀이는 전혀 상관없는 타순이고, 이거는 포수를 좀 내리는 게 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 또 하이타선도 괜찮으면은 강하면은 또 연결고리가 되니까, 아니면 이것도 괜찮아. 박재상은 8번으로 두고요. 이것도 괜찮아. 9번 나주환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땐. 홍성흔 6번에 안치홍 7번? 그것도 괜찮지. 그것도 괜찮은데 안치홍 5번 좀 아닌 것 같아요. 5번에 박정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그러면 이제 꼬여요. 여러 가지로. 박정원이 들어갈 타순이 애매해져. 이게 좀 맞지 않나. 그죠? 이렇게 해서 좀 연결고리가 되게끔. 7번 박재상이요? 에이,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박재상은 8 아니면 9가 어울려요.
그래, 이렇게 할게. 예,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이 로스터도 한동민 2번 두고, 안치홍, 홍성흔, 나주환. 아까 어떻게 했지? <laughs> 잠깐만요. 내 타순도 기억을 못해. 안치홍, 홍성흔, 박재상, 나주환. 네, 이거 보고 이렇게 한번 해두고 한번 보자. 8, 9번을 좀 바꿔봤고 2번과 6번을 좀 바꿔봤는데, 자, 한번 보자. 자, 1번 이정후, 한동민. 저는 괜찮아 보이는데, 불편하신가요, 여러분 좀? 어차피 이정후, 노수광, 안치홍, 정근우, 박병호, 로맥. 아니 근데 그거는 네, 아직은 네, 계획이 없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 못 드려요. 홍성흔은 박경완이나 이재원? 박병호는 스킬 때문에 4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고정 아까 말씀드린 게 1번 이정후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바꾸고, 예, 3번 최정과 4번 박병호, 김재호 팔렸고 나이스. 그러면 타순 짜는 김에 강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laughs> 팔린 김에. 뭐하지? 하나 팔렸거든요. 가격 괜찮은 걸로 한번 땡겨보자. 10카 도전 한번 갑니다. 박재상 한번 가보자. 뜬금없지만 원래 이렇게 좀 즉석인 게 또, 예, 재밌죠. 두 배의 민이니까. 자, 3. 아, 기대 안 해. 아, 기대 3 이런 것도 하지 마. 그냥 기대 안 해. 그냥 가. 순간 붙는 줄 알았어요. 설렜는데. 까비. 자, 국화 그대로 <laughs> 유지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 녹화킴 목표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한테 그냥 보여드리려고, 예, 이런 것도 그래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타순 좀 변경했다는 말 드렸고요. 예, 투수진도 이제 거의 마무리 빼고는, 예, SK 와이번스 선발 당연히 제외하고,
현이, 스타 한류님 현이도.
예, 고효준, 김태훈, 전병두, 최병용, 조웅천까지 SK로 완벽하게 맞췄다는 거, 예, 보여드리고, 유튜브 댓글에 그런 말들도 있어요. 이제 그러면 SK 클래식으로 가겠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SK를 하려면 돈도 필요하고 제가 많이 갈아야 되는데 이 게임이 안 팔리잖아요, 선수가 잘. 그래서 완벽하게 SK로 간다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쓰겠다는 느낌으로 바꾸다 보면 언젠가는 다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최정만 시그니처로 바꾸면은 시그니처 타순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최종까지 시그 바꾸게 되면 불편한 선수들이 박병호, 홍성흔, 안치홍, 이정후 이렇게 되거든요. 또 시청자들 아 불편하다 막 그런 소리 또 벌써부터 들리는데, 네. 자, 지금 송진우 버리자고 하시는데 저기요, 저 이거 한돌 하느라고요. 오승환 배포 버리고요. 저기요. 네. 저 이거 제 이름 새기느라고 저 이거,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같이 플레이한 기아 유저입니다. 2410포인트대인데 현이 와이버스님 만나서 당황했어요. 같이 플레이해서 즐거웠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장문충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예, 기아분. 예, 아까 비밀누저 아니죠? 아까 막 몸 맞추고 그분 아니겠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강화할 돈이 없어요. 예, 2억 7천이라 그냥 뭐 여기까지서 끊는 게 좋을 것 같았다. 녹화는. 자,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오늘 녹화해봤고요. 예, 다음에도 더 재밌고, 예, 더 거창한 영상으로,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그냥 타순 짠 것만, 예, 초간단 보여드렸습니다. 아, 김선빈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김선빈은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 이거는 그냥 백업으로 계속 둘지, 팔 수 있으면 팔지. 예, 물론 팔 수 있으면 팔아야 되겠지. 팔 수 없는 한 일단 아직까지는 여기 있지 않을까 계속. 예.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아섭도 팔아야 되는데, 재미없겠지만 재밌게 보셨으면, 네, 오늘 영상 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이럴 때 한번 팔아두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